미국 유력 대통령 후보인 트럼프가 펜실베니아 선거 유세 중에 테러를 당하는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다행히도 트럼프는 신이 도운 건지 멀쩡히 손을 치켜 세우며 건재함을 드러냈는데요. 이로 인해 트럼프 후보의 지지율이 폭증하며 올해 11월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당선이 확실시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러다 보니 트럼프 후보 관련 코인들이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서 진짜 트럼프 코인으로 불리는 코인이 수십만 배 폭등할 준비를 마친 것으로 보이는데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미국 대선에서 바이든 대통령을 토론에서 제압하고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트럼프 후보가 어제 공화당 표밭인 펜실베니아 선거 유세 중에 피격을 당하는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다행히 총격범의 총알은 트럼프의 귀를 스쳐 지나가며 목숨에는 아무런 지장이 없다고 하는데요. 이로 인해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이 압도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현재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이 71%, 바이든이 18%로 사실상 이 정도 지지율 차이면 역전이 어렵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미국 역사상 대통령 후보 피격 사건은 이번이 두 번째로 과거 레이건 대통령 당시 피격 시도 이후 지지율이 압도적으로 상승하며 대선에서 완승을 했던 사례가 있기 때문에 수많은 리서치 업체는 트럼프의 당선을 확정적으로 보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 평소 strongman이라는 이미지에 걸맞게 UFC를 즐겨보는 트럼프는 피격을 당한 당일에 아무 문제 없고 UFC나 보러 갈란다라며 건재함을 드러내고 지지자들을 열광하게 하고 있습니다. 더해서 세계 최고 부자이자 테슬라의 CEO인 일론머스크가 트럼프에게 상당한 금액의 선거 자금을 지원하고 있고, 미국 경제인과 투자자들은 트럼프 대통령을 본격적으로 지지하고 나섰는데요. 머스크는 총격 사건 이후 트럼프의 쾌유를 빌면서 트럼프를 전적으로 지지한다고 언급하고 머스크의 팬들 또한 트럼프를 지지하고 나서기 시작한 것이죠. 이러한 사실은 이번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의 당선이 기정사실화되는 것이며 바이든을 눌러버리는 쐐기를 박았다고 볼 수 있는데, 우리가 트럼프의 안위와 당선을 계속해서 지켜봐야 하는 이유로는 정치적으로 경제인과 기업인의 특화된 정책을 펼치는 점도 있지만, 트럼프는 친암호화폐 정책을 내세우며 아예 암호화폐 대통령이 되겠다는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의 당선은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의 상승을 불러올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러한 기대감으로 어제 트럼프의 피격 사실이 전 세계 언론에서 대대적으로 떠들기 시작하자 트럼프 관련 밈코인들이 대폭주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먼저 트럼프가 피격을 당하고 쓰러진 뒤 곧바로 일어나면서 외쳤던 Fight, America Fight를 외치면서 일어난 것을 모티브에서 탄생한 Fight Trump 밈코인이 탄생했고 하루 만에 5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확정이 되는 것을 의미한다는 뜻을 담은 POTUS 코인이 탄생했죠. POTUS라는 단어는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라는 미국 대통령의 줄임말인데요. POTUS 코인도 하루 만에 7만% 상승하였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트럼프를 지지하거나 트럼프에 관심을 두고 있다가 이러한 사실을 접하고 Fight Trump 코인이든 POTUS 코인이든 둘 중 하나라도 매수하였더라면 단돈 10만원으로 하루 만에 5천만원에서 7천만원 정도의 돈을 벌 수 있었던 것이죠.
트럼프가 2016년 대선에서 페페코인의 기반이 된 밈인 개구리 페페를 패러디하여 트위터 계정에 해당 이미지를 올렸고, 이후 트럼프가 대선에서 당선되는 바람에 개구리 페페 밈이 유명해지기 시작한 것이었는데, 이러한 연관성 덕분에 페페코인이 출시 이후 저점 대비 150만 배라는 황홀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 여기서 화제가 된 인물 중 하나로 어떠한 초기 투자자가 페페코인을 출시 초창기에 매수하여 단돈 83달러, 우리 돈 10만원을 투자한 뒤 지금까지 하나도 팔지 않은 덕분에 1,500억이라는 수익을 거두는 실제 사례가 발표되기도 하였죠. 이러한 페페코인과 트럼프를 결합해 만든 밈코인인 마가페페 코인도 탄생하였는데, 마가페페 코인도 출시된 지 이틀 만에 트럼프의 피격 사실이 전세계 언론에 퍼지면서 11만 퍼센트가 상승하였는데요. 마가페페 코인에 10만원만이라도 투자하였더라면 이틀 만에 1억 1천만 원이라는 돈을 벌 수 있었던 것이죠. 트럼프는 기세를 몰아 바이든에게 명예회복을 할 기회를 주겠다며 1대1 골프 18홀 내기를 하자면서 핸디를 20개나 주겠다고 노골적인 도발을 이어가는 가운데, 골프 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핸디 20개 잡아준다는 건 완전 개무시하는 겁니다. 현재 트럼프는 암호화폐 수호자를 자처하는 인물로 트럼프의 지지율이 높아질수록 분명히 코인 시장에 폭등 랠리를 펼칠 것이라고 판단이 드는데요. 여기서 트럼프가 이번 2024년 비트코인 컨퍼런스에 참석한다는 소식이 나오자 트럼프 코인으로 불리는 DJT 코인이 3시간 만에 50만 배 상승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비트코인 컨퍼런스는 이번 달 7월 말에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지난달 6월달 팍스뉴스에서 공개한 내용으로 트럼프 자체 토큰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나오며 밈코인 시장의 강세를 또 한 번 이끌었던 것이 바로 DJT 코인인데, 이와 관련해 미국 주요 언론지이자 미디어 기업인 파이럿 와이어스는 공식 트위터 계정을 통해서 트럼프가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 DJT를 출시하려고 하며 트럼프의 아들인 배런 트럼프가 이를 주도하고 있다고 발표했는데요. 그리고 파이럿 와이어스의 편집국장 마이크 솔라나가 트럼프가 출시하는 코인인 DJT 코인의 contract 주소를 공유하였고, 블록체인 분석 플랫폼인 아캄 인텔리전스가 DJT 코인의 창시자가 누구인지 증명하는 사람에게 현상금 15만 달러를 주겠다고 하자 투자자들이 DJT 코인으로 집중하기 시작했는데요. 그 덕분에 DJT 코인은 이번 트럼프의 비트코인 컨퍼런스 참여 소식에 순식간에 50만 배 상승한 것이죠. 만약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이 DJT 코인을 저점에서 매수해 두었더라면 5만원짜리 두 장 단돈 10만원만으로도 5억 원이라는 수익을 거둘 수가 있었을 텐데요. 트럼프는 대통령에 당선된다면 친암호화폐 정책에 가장 먼저 서명할 것이라고 하였고, 아예 암호화폐 대통령이 되겠다는 공격적인 행보를 보여주고 있죠. 특히 트럼프는 본인 대선 후원금을 코인으로 받고 있으면서 후원금 지불 목록에 밈코인 시장을 대표하는 도지코인과 시바이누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 드러나며 트럼프가 밈코인을 지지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기도 하였는데요. 그 덕분에 저희 채널 영상에서 공식적으로 언급드리기도 하였던 트럼프를 기반으로 탄생한 밈코인인 트럼프 코인이 며칠 만에 500% 상승에 성공하기도 하였습니다.
여기서 암호화폐 분석업체 룩온체인에 따르면 어떠한 투자자가 트럼프 코인에 투자하여 수익률 870배를 달성하면서 우리 돈 기준으로 80억 원을 벌어들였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기도 하였는데요. 여기에 더해 도널드 트럼프의 친암호화폐 정책에 힘을 싣고 있는 인물이 바로 일론 머스크인데, 블룸버그의 정통한 소식통에 따르면 머스크가 트럼프를 만나 암호화폐 정책에 대해 조언을 건넸고 코인 시장에 대한 인사이트를 제공했다고 알렸는데, 트럼프가 이번 미국 대선에서 바이든을 누르고 당선이 되면 일론 머스크에게 암호화폐 고문역을 맡기겠다는 소식도 들려왔는데요. 더 나아가 미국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정치적 법적 공방을 벌이고 있는 트럼프를 지지하는 듯한 발언도 계속해서 남기고 있고요. 따라서 글로벌 코인 시장과 밈코인 생태계에서 지대한 영향을 끼치고 있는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는 앞으로 미국 대선까지 지지율 때문에서라도 광폭 행보를 이어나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아니 그래서 어떤 코인이 앞으로 급등을 이어나갈 코인이냐는 궁금증을 가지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 지금부터 해당 코인을 공개할 것이고 오늘 영상을 시청하신 분은 누구나 부담없이 투자할 수 있는 단돈 5만원 또는 10만원 정도만이라도 사두신다면 한두 달 이내로 제법 큰 수익을 얻으실 거라 말씀드리겠는데요. 저희 채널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시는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을 위해 이 코인을 공개해드릴 거고요. 해당 코인에 대해 공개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많이 남겨주시면 더 양질의 컨텐츠를 보내드릴 수 있기 때문에 꼭 부탁드린다는 말씀드리며 바로 시작할 건데요. 그간의 투자 경험치로 예상해보자면 오늘 공개할 코인의 경우 황홀한 수익을 여러분들께 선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바로 파클코인인데요. 파클코인은 먼저 부동산 자산을 토큰화하여 전세계 누구나가 쉽게 부동산에 투자할 수 있는 RWA 계열 코인입니다. 밈코인과는 다소 성격이 다르긴 한데요. 밈코인이든 RWA 코인이든 어떤 핵심 인물이 뒷배경에 있느냐에 따라 폭등을 하기 마련입니다. 잠깐 설명 하나 드리면 RWA 실물자산 토큰화라는 건 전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이자 자본시장 최상위 포식자로 군림하며 이경원 때 자금을 운용하는 블랙록이 강력하게 추진하고 있는 사업인데요. 블랙록 다들 아시겠지만 코인 시장 최초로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해낸 곳이고요. 그런데 이 파클코인이 트럼프와의 연관성과 블랙록이 움직이는 RWA 테마까지 모두 가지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오늘 공개할 내용이 시장에 퍼진다면 충격적인 상승세를 보여줄 것이라 생각을 하고 있는데, 트럼프가 소유하고 있는 마이애미에 트럼프 타워가 있는데요. 바로 이 트럼프 타워와 파클코인이 뚜렷한 연관성이 있고요. 그리고 트럼프가 직접 투자한다고 볼 수 있는 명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트럼프의 부동산 개발회사 트럼프 오가니제이션의 주요 사업지역은 마이애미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여기서 파클코인의 부동산 토큰화 사업의 주요 핵심 지역도 마이애미입니다. 파클의 공식 트위터에 들어가 보면 파클코인 재단에서는 수시로 마이애미의 부동산 지표와 마이애미 비치, 마이애미 시티 등 토큰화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이미 미국에서는 파클코인의 프로젝트에 대해서 대형 언론사인 CNBC, 포춘지, CBS 뉴스, 월스트리트 저널 등에서 대대적인 보도를 하였습니다. 또한 파클코인의 투자사를 살펴보면요. 코인베이스 캐피탈과 솔라나 등 쟁쟁한 투자 회사들도 이름을 올리고 있는데 여기서 드래곤플라이 캐피탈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파클코인은 350억 정도의 스몰 캡 코인인데 이미 150억 정도를 이러한 벤처 캐피탈로부터 투자를 받은 것인데요. 드래곤플라이 캐피탈은 미국에서 운영되는 메이저 벤처 캐피탈로서 암호화폐 투자를 아주 잘하기로 이름이 나 있는데 중요한 것은 드래곤플라이 캐피탈은 이 KKR이라고 하는 사모펀드사로부터 투자를 받아 설립된 회사입니다. 근데 KKR 사모펀드가 바로 트럼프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기업인데 많은 내용이 있지만 짧게 요약하자면 KKR의 창업자 헨리 크레비스가 트럼프 대통령 재임 시절 백악관 재무장관으로 이름까지 올렸던 인물이고요. 따라서 정리하자면 KKR이라는 사모펀드로 만들어진 드래곤플라이 캐피탈이 투자한 파클코인이라는 것이고 KKR이 바로 트럼프와 직접 연관이 있는 기업이라는 겁니다. 또한 트럼프의 마이애미 건물들을 자산 토큰화하는 사업까지 하고 있다 보니 파클코인이 진짜 트럼프와 연관된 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건데요. 차트 보면요, 완전히 바닥권으로 내려와 있고 아직 이러한 사실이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상당히 저점에 빠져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그냥 저가권에서 매수만 잘 해두면 언제 시세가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보시면 언제든 폭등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희 채널을 꼭 구독해 주시길 바라고요. 구독하신 후에 댓글로 본인 연락처 뒷 네 자리를 남겨주시고 지금 보이시는 010-2472-0429 전화번호로 고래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시면 어느 누구든 하나부터 열까지 투자하는 방법부터 상세한 전망, 그리고 언제 사고 언제 팔며 얼마나 보유해야 하는지까지 모두 알려드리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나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구독자분들께 금전 요구하지 않으니까요. 사칭에 유의하시길 당부드리고요. 오늘 영상에서 방금 소개한 트럼프 관련 코인 말고도 하나 더 유망한 코인을 공개할 예정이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고, 설명을 이어가자면 첫 번째로 현재 코인 시장에서 가장 많은 돈이 몰려있는 섹터로 시선을 돌리셔야만 확률 높은 투자를 할 수 있을 것인데, 현재 코인 시장에서 제일 많은 자금이 몰려있는 곳은 바로 밈코인 섹터인 게 분명합니다. 국내외 데이터 분석업체가 발표한 자료를 보면 한눈에 알 수가 있죠. 하루에도 수백에서 수천 퍼센트씩 급등하는 코인들이 몇 개씩 나오고 있으며 한 달 만에 2만 배, 3만 배씩 올라가는 밈코인도 상당히 많기 때문인데요. 영상 초반에 설명드린 페페코인이 아니더라도요. 밈코인 생태계의 대장격으로 이름을 떨치는 시바이누의 경우에도 우리나라의 어떠한 투자자가 시바이누 출시 초창기에 저점에서 900만원치를 매수해두고 400일 만에 7조 원이라는 돈을 벌어들이며 우리나라 재벌가를 제치고 재계 순위에도 이름을 올렸던 실제 사례도 있었습니다. 다른 시각으로 좀 접근하자면 여러분들이 매주 구매하시는 로또 복권의 경우에는 당첨 확률이 814만 분의 1이라는 거의 제로에 가까운 수준인데요. 밈코인 시장의 경우에는 전 세계 밈코인의 개수가 2500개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페페코인, 시바이누와 같은 엄청난 수익을 누릴 수 있는 사례가 2500분의 1이라는 것이죠.
몇몇 시청자분들은 밈코인 투자를 잘못하면 뭐 돈이 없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질문 주시는데요. 그건 뭐 여러분들이 업비트에 있는 알트코인 잘못 투자하셔도 제로 됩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밈코인 투자하면서 100만원, 500만원, 1000만원씩 하실 필요는 없고요. 누구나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돈인 5만원, 10만원 정도만으로 그냥 하시라는 거고요. 밈코인 시장이 탄생하는데 가장 큰 영향을 준 인물이 바로 이 일론 머스크인데, 일론 머스크와 연관된 밈코인들은 크게 상승하기 마련입니다. 보시게 되면 머스크의 애완견인 플로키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플로키 코인의 경우에는 머스크가 입양한 애완견의 이름을 플로키로 지었다는 소식이 알려지자 출시 이후 저점 대비 17,000배의 상승률을 기록한 것이고요. 구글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를 1억 회 이상 기록한 말하는 개 토킹 벤이라는 게임의 등장 캐릭터인 벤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벤도그 코인이 있는데, 벤도그 코인도 저점 대비 4만 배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한 것이죠. 마찬가지로 벤도그 코인에 단돈 10만원만이라도 투자했더라면 40억이라는 돈을 벌 수 있었던 것인데, 그래서 무슨 밈코인이 앞으로 유망하냐라고 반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서둘러 공개하자면 바로 웬코인인데요. 한 달 전 저희 채널 영상에서 언급드린 후 하루 만에 빗썸 거래소에 상장하며 폭등을 했던 뮤코인과 같이 고양이를 모티브한 솔라나 기반 밈코인인데, 뮤코인의 경우는 지난달 저희 채널 영상에서 언급드린 이후 곧바로 다음날 빗썸 상장에 성공하며 하루 만에 50%에 가까운 상승세를 보여주기도 했죠. 유사한 사례로 웬코인이 유망하다고 보기 때문에 공개해드리는데요. 솔라나 생태계에 있는 탈중앙 거래 플랫폼 주피터가 launchpad 기능 테스트를 위해 출시한 밈코인이고요. 주피터는 우리나라 업비트나 빗썸에 상장이 되어 있는 코인이면서 시총이 2조 원에 육박하는 대형 프로젝트죠. 웬코인의 바탕이 된 것은 영어 단어 중에 when이라는 언제를 의미하는 단어를 WEN, when으로 표현하면서 해외 커뮤니티에서는 상당히 자주 활용이 되는데, 여기서 밈코인 생태계를 주도했던 일론 머스크도 이런 when이라는 밈을 수시로 사용하면서 트위터나 그 외 커뮤니티에서 즐겨 쓰는 만큼 인지도가 상당히 높은 밈인데요. 더해서 웬코인은 최근 고양이와 관련된 영화와 이미지들을 공유하는 고양이 트위터 계정을 인수하였죠. 해당 계정의 팔로워 숫자가 자그마치 400만 명이 넘고 월간 조회수가 30억 회에 달할 정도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노출되는 확실한 홍보 효과를 불러올 수가 있는데, 따라서 웬코인 재단이 해당 계정을 활용해서 웬코인을 홍보하기 시작한다면 전세계 400만 명에게 노출되는 것은 물론, 특히나 최근 밈코인 트렌드가 강아지 밈코인에서 고양이 밈코인으로 옮겨가고 있는 상황에서 웬코인은 엄청난 폭등을 기대할 수가 있다는 건데요. 리오넬 메시나 호나우딩요가 최근 솔라나 기반 밈코인인 워터코인을 홍보하면서 폭등을 만든 사례를 보았을 때, 밈코인의 가치 결정은 프로젝트의 우수성보다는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만하거나 흥미로운 소재라면 얼마든지 상승할 수 있다는 것인데, 더해서 얼마 전에는 암호화폐 전문 투자사인 릴레이어 캐피털 설립자 오스틴 버락이 본인 트위터에 웬코인을 언급하며 지지하는 발언을 더했고요. 최근 미국 대형 자산운용사인 반에크와 21쉐어즈가 비트코인과 같은 솔라나 현물 ETF 상장 심사 신청을 하면서 솔라나 가격에도 긍정적인 호재인데 솔라나 기반 밈코인들의 상승세에 더욱더 불을 붙여주고 있죠. 차트상 위치도 상장 이후 크게 올랐다가 현재 조정을 맞이하고 있는데 지금 최근부터 차트를 다시 만들고 있죠. 폭등을 한다면 단기 고점은 충분히 갱신할 것으로 보이고요. 저희 채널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시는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을 위해 이 코인을 공개해드리는 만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해당 코인에 투자하는 방법이나 더 상세한 투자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보이는 010-2472-0429 전화번호로 고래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어느 누구든 저희 구독자분이신 것만 확인이 되면 상세하게 다 설명드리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들어 저희 채널이 한국을 넘어 해외로 뻗어나가는 듯한데요. 미국에 거주하고 계신 한국 분들이 많은 연락을 주십니다. 문자가 안 들어간다. 해외에 있는 구독자들은 어떡하냐. 투자 정보를 얻기 위해서 한국으로 가고 싶다. 뭐 이런 말씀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영상 하단 더보기란 클릭하면 카톡 링크 있으니까요. 해외에 계신 분들은 카톡 링크로 연락 주셔도 한 분 한 분 다 답변 드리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코인은 앞으로 엄청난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투자를 해두시는 것이 우리 구독자분들의 앞날에 훨씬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1, 2천만 원, 2, 3천만 원씩 하기보다는 소액으로 5만원, 10만원 정도로 부담 없이 해서 10배, 100배, 1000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